오늘 서핑 영상 리뷰는 팝업 후의 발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팝업, takeoff를 하면 첫 번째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멈춰 있지 않는다라는 거. 서핑이 끝날 때까지, 라이딩이 끝날 때까지 계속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달리기 스타트를 하면 피니시에 올 때까지는 열심히 달려야 하는 것처럼 계속 라이딩을 해야 되는데, 달리기라면 뭐 두 발로 이용하는 거니까. 서핑도 역시 두 발을 이용을 하는데 조금 뭔가 다르다, 서핑은. 첫 번째, 일단은 보드 위에 있다. 그리고 파도의 그 속도를 이용한다. 세 번째, 몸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된다. 근데 중요한 건 발은 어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단지 숏보드나 롱보드에서 발의 위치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는데, 그거는 발의 위치는 사실은 초보 또는 뭐 중급 정도의 수준에 대한 부분일 거예요. 발을 어디에 위치를 해야 되느냐. 처음 하는 사람에게는 어, 발의 위치는 가장 어, 보드의 중심, 음, 보드의 중심에 위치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숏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 발 댈 수 있는 판이 있으니까 그 발에 하고 중앙에, 또는 롱보드는 stringer라는 그 일반적인 그 라인이 있거나 뭐 없다 하더라도 그 보드의 중앙에 이렇게 위치를 시키고, 발의 위치가 뒷발은 90도, 앞발은 45도 이런 게 이제 기본 표준이긴 한데, 아 만약에 그 이상이다 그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서퍼로서 중급 이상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더 많이 낼 수 있는, 그러면은 보통 몸을 움직여서 이렇게 보드 컨트롤을 하고 그러는데 몸도 움직이면 좋지만 이 발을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보드 위에서 발을, 그러니까 발을 스텝을 조금 변형을 해서 움직이는 기술 같은 경우에는 롱보드에서는 cross walking이나 로깅, 또는 뭐 노즈 라이딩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그렇지만 순수하게 그 발의 어떤 면에, 그러니까 발이라는 이렇게 손을 대보면 발바닥은 손바닥보다 조금 넓이는 비슷하지만 길이가 좀 길죠. 보통 우리가 이제 신발을 몇 문을 신느냐에 따라서 뭐 발이 뭐 200, 뭐 65, 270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건데 생각 외로 발이 넓습니다. 그 넓은 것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발을. 근데 통상적으로 초급, 중급 서퍼 기준으로는 발바닥을 활용한다? 생각해 보지도 못할 거예요, 아마. 나도 개인적으로는 내가 발바닥을 활용을 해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서핑 영상을 계속 리뷰를 하다 보니까 새로운 걸 자꾸 자꾸 발견을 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또 이 AI로 조금 돌려서 하다 보면 뜻하지 않게 새로운 걸 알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중에 이제 결국에는 발바닥 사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발바닥을 사용한다라는 거는 다양한 형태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일단 두 발이 있으니까 두 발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뒷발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앞발을 사용할 수도 있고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 개 다. 그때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뒷발에 발가락을 사용한다. 그럼 발가락도 예를 들어서 새끼발가락 쪽을 사용한다, 엄지발가락 쪽을 사용한다. 아니면은 그 발의 어떤 이 손바닥 여기처럼 발바닥의 이쪽 부분을 눌러서 사용한다. 그럼 뒤꿈치 쪽을 사용한다. 아니면 발 전체를 사용한다. 발을 띄울 수도 있고 발의 위치를 옮길 수도 있고 이러니까. 마찬가지로 앞발도 앞발의 어떤 발가락 사용, 발 뒤꿈치 사용, 발면 사용, 다양한 형태로 발을 사용을 할 수 있다. 손처럼. 예전에 축구를 하면서 이렇게 그 그냥 일반 학교 클럽에서 축구를 할 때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인데 축구를 잘하려면 발을 손처럼 사용하면 축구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손을 자유자재로 다룹니다. 실수를 안 해요. 일반적으로. 손으로 뭔가 다룰 때는. 하지만 발로 하게 되면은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근데 훈련을 하면 발도 손처럼 다룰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그런 실력이 있는 사람은 축구를 잘할 수밖에 없는 그것처럼 서핑을 할 때도 발바닥을 그리고 발을, 왜냐하면 서핑을 할 때 왜 발바닥으로 얘기를 하냐면 실질적으로 발바닥 전체가 보드 위에 붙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떤 퍼포먼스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소는 발바닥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발바닥으로 민감하게 엄지발가락을 누르거나 뛰거나 뭐 이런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생각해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면 확실히 도움이 된다. 뭐 동기부여 차원에서 그냥 여기 그 영상에 스피드하고 stability가 있는데 스피드하고 stability는 기본이고 발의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참고로 어떻게 연습을 할 수 있느냐, 밸런스 보드 가지고 연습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밸런스 보드로 통상적으로 우리가 밸런스만 잡거나 코어 훈련만 하기 위해서 하지만 엄밀히 생각해 보면 밸런스 보드도 발바닥으로 붙여가지고 하는데 이때 밸런스 보드에서 서핑 자세를 해가면서 발바닥을 최대한 아주 다양하게 사용해 보는 거예요. 발을 떼보기도 하고 뒷발에 엄지발가락으로 눌러보기도 하고 뒤꿈치만 사용해 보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 수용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 발의 어떤 적응 능력 이런 것들을 충분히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충분히 그 감각을 이용해서 서핑을 했을 때 <clears throat> 최근 그렇게 서핑을 해보니까 몸을 움직이는 것 플러스 훨씬 더 그러니까 더 컨트롤이 더 좋아진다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더 빨리빨리 반응할 수 있으니까. 몸으로 돌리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발로 돌렸을 때는 바로 이 보드를 갖다가 그 직접 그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면에서 보면은 뭐 스케이트보드나 이런 거하고도 같다라고 보면 돼요. 왜냐하면 발의 어떤 힘, 점프, 누르는 힘, 뭐 이런 걸로 해서 뭐 올리를 한다거나 뭐 터닝을 한다거나 아, 뭐 driving을 한다거나 이런 거기 때문에 다 이렇게 연관돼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리뷰를 한다 그러면 속도와 안정성의 균형, 발의 위치에 따라 달라지는 보드 반응, 뒷발 보드의 테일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따라 보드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급한 턴, cutback 등 날카로운 움직임, 테일에 가까운 뒷발, 아, 보드 컨트롤이 쉬워지는 거죠. 보드 반응, 컨트롤이 뛰어나지만 속도와 안정성은 낮다. 왜냐하면 테일을 누를 때는 브레이크가 걸리기 때문에 고급 기술이 필요하다.
중간 위치. 속도를 내면 부드러운 움직임, 작은 파도 타기에 가능. 밸런스가 좋은 거죠. 앞으로 가면 속도가 나고, 뒤로 가면 속도가 줄고. 그러니까 컨트롤하기 쉽다. 이렇게 된 거예요. 속도와 안정성이 위험. 숏보드와 롱보드 모두에서 중급자에게 추천. 그러니까 안정적인 위치다. 이건 앞쪽 위치. 직진 주행, 빠른 파도 타기, 롱보드 nose riding, 보드 반응, 최대 속도 안정성. 하지만 턴은 제한적. 턴을 하려면은 빨리 백에서 턴하고 다시 리커버리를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 있죠. 초보자에게 적합하거나 파도를 빠르게 따라잡고 싶을 때 좋은. 아, 이것도 초보자에게 적합하다라는 거는 조금 의외네요. 어쨌든 팝업과 발 위치 실전 팁, 보드의 중심선 stringer 우위 또는 약간 뒤쪽에 두세요. 상황에 따라 위치 조절, 테일 가까이 턴은 중단은 좋고요. 이게 서핑 리뷰를 하다 보면 아마 반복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서핑 그 유튜버가 이제 리뷰하는 방식과 B라는 유튜버가 리뷰하는 방식이 어차피 서핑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기본 프로세스를 다 훑고 지나가다 보니까 중복되는 게 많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보드와 연결되었는지 느껴보세요. 연결되지 않은 느낌이란 발 위치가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목표로 팝업하세요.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발의 위치까지 계산된 팝업을 연습하세요. 서핑은 하나의 연결된 동작입니다. 팝업, 발 위치, 연결, 움직임. 이렇게. 반드시 정답인 발 위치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처음에 중심을 기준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에 따라 스탠스를 조절하세요. 속도, 안정성, 컨트롤 중 무엇을 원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숏보드든 롱보드든 발 위치를 제대로 익히면 어떤 파도에서도 자신감과 통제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